자본 잠식을 해소할 수 있는 길이 열렸고 건전성을 확보를 했다라는 내용과 함께 로킷 헬스케어가 상당히 중요한 구간에 놓여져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그동안의 하락 때문에 걱정들이 많으시다가 지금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오는 게 아닌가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로킷 헬스케어의 앞으로의 대응법과 목표가는 얼마까지 바라보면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우선 로킷 헬스케어가 지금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부터 다시 한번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가 공모가 11,000원대 확정이 되면서 23일 날부터 24일 날까지 일반 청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보통 이런 청약 진행을 할 때는 기업의 대표가 상장을 할 때 그 돈을 어디에다 쓰겠다 이런 내용들을 발표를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이 이행이 되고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자, 여기 나와 있죠. 이번에 공모가는 시장 친화적인 가격 정책으로 투자자의 보호를 도모하고 상장 후에 기업 가치의 상승을 통해서 투자자와의 동반 성장을 지향을 하는 경영전의 이지가 반영이 된 것으로 해석이 된다. 그리고 나서 회사 측은 상용화에 성공을 하게 되면은 장기재생의 플랫폼의 적용 범위를 피부암이나 화상, 연골이나 신장 등으로 확대를 해나가면서 지속적인 사업 확장을 하겠다. 실적 개선세를 이끌어 나가겠다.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실적 개선세, 그리고 기업 가치의 상승에 대한 내용들이겠죠. 그래서 제가 이 내용들을 가져왔는데, 지금 로킷 헬스케어가 세계 최초 피부암의 AI 치료에 임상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고령의 피부암의 임상 환자에게 사준에 완치가 됐다라는 그런 소식이 7월 달에 나와졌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지금 오늘 8월 14일 날 로킷 헬스케어의 자본 잠식과 재무 건전성이 확보가 되었다라는 발표가 나와졌어요. 그러면 지금 아까 우리가 봤던 내용들은 어떤 내용이죠? 그쵸? 로킷 헬스케어가 실적 개선에 힘쓰겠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로킷 헬스케어가 사업 확장을 통해서 실적 개선을 진행을 한다라고 했는데 그 수순에 진행이 되는 내용들이 계속 발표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기업의 본질의 가치로 봤을 때 이 기업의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를 잘 지켰나요? 못 지켰나요? 그쵸? 잘 지켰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게 되고 다시 한번 점차 점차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의 꼬리의 모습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흐름들을 볼 때 꼬리를 달아주긴 했지만 주가를 조금 더 확대해가지고 보여드리면은 단기간에 5일선의 추세 구간 위쪽으로 지금 마감을 지은 상태입니다. 종가상의 위치가 너무나도 나이스하다. 왜냐면 이제 매물대가 많이 존재하는 구간인데 이러한 내용들이 발표가 나와주자마자 거래량도 들어왔고 윗꼬리를 달았지만 종가상의 위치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
그럼 여기에 있는 매물대 같은 경우에도 매도의 물량으로 전환이 되지 않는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매물대가 사라지게 되고 주가를 상승을 시키는 데 있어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료에 대한 발표의 흐름으로 봤을 때 상승의 파동은 어디까지 가질 수가 있냐면은 1차적인 목표가는 17,000원대 가격대, 17,000원대 가격대까지는 열려있겠다 생각을 해주셔서 다시 나올 상승에 대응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추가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에 제 연락번호 있으니까 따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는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만한 대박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이런 대박 종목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6월에는 오로라라는 종목을 6,900원 이하 가격대 진입을 해서 목표가를 20,000원으로 제시를 해드렸고, 7월에는 SGA라는 종목을 500원 이하 가격대에 들어가서 목표가를 2,500원까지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정말 엄청난 상승이었다 말씀들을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요즘에 하도 유튜버가 많다 보니까 이거 다 지나간 종목들 가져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오로라라는 종목과 SGA라는 종목을 전달을 드렸던 내역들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이번에도 역대급의 최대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로라라는 종목은 바로 이날에 6월 23일 날 진입가를 6,900원에 잡을 수 있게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렸는데요. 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문자 발송 사이트에서 전송 내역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자, 6월 23일 날 12시 49분에 오로라라는 종목의 진입 타이밍은 6,900원으로 보시면 되고 목표가는 20,000원으로 보시면 된다 제시를 해드렸고요. 그때 당시에 사상 최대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주가 반영이 안 돼 있어서 먼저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전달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날 이후에 진입하자마자 다음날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21,000원의 가격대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목표가를 20,000원으로 잡아드렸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자, 여러분뿐만 아닙니다. 7월에는 SGA라는 종목을 7월 8일 날 전달을 드렸는데, 자, 여러분 그때가 바로 이날입니다. 자, 내역들을 보면은 7월 8일 날 10시 12분에 SGA라는 종목의 진입 타이밍은 500원으로 보시면 되고 목표가는 2,500원까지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유상증자에 대한 가능성과 그리고 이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의 최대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
정보를 입수를 하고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마셔라 전달까지 드렸는데요. 그날 이후부터 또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최고가인 2,600원까지 단숨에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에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놀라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이 목표가를 2,500원대 부근대로 잡아드렸다 보니까 충분하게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기회는 여러 번이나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대박 종목들이 나올 때마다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6월달, 7월달의 종목을 보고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에 8월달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 역시도 엄청난 상승의 흐름이 나올 거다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각설하고 이번에 8월달에 역대급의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의 종목명은 아래 보이시는 제 연락번호 010-3104-8462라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최대 폭등이 예상되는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대박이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구독자분들인 걸 확인을 하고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이번에 8월달의 종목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 8월달의 종목 같은 경우에도 6월달, 7월달의 종목처럼 목표가를 도달을 하게 되면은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게 될 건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 내가 그때 문자 하나를 보내볼 걸 후회를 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종목이 매집에 들어온 자금만 하더라도 1,100억은 거뜬하게 넘어가는 것으로 보이고, 매집을 했던 기간도 최소 2년 이상은 좋게 돼 보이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상승이 나오겠구나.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번 종목의 종목명은 한 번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대박주들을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서 모든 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낼 수 있었으면 저 역시도 상당히 좋겠지만, 사실 이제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버리게 되면은 수급이 꼬여버리는 경우도 있고 차트가 망가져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선착순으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그래도 이번 달에는 들어온 자금이 너무나도 큰 종목이다 보니까 앞전에 300분의 선착순에 한해서 진행을 했는데, 이번에 특별하게 400분까지 선착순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하루마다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변화가 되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빠르게 남겨주시는 분들은 조금 더 좋은 가격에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8월 달에 종목의 종목명은 반드시 알아가셔서 이번 기회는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안전장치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서 입장이라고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 채널방 안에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랑 텔레그램이랑 두 번 다 안내를 받아보시면서 빠르게 저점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모두가 이 대박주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